안녕하세요. 오늘은 캠핑을 가는 날입니다. 네, 오늘은 어디로 가냐면요. 바로 단양으로 갑니다.
이번엔 맞췄네.
엄청 빨리 장을 봤습니다. 일단 물은 빼야.
응, 저기.
뚫어야 되거든? 나 믿어?
응. 어디로 가?
몰라?
여기인 것 같아.
뭐,
이거 아니야? 아, 이거야?
안내를 종료합니다.
너무 힘들어. 오늘은 너무 아파서 목소리가 완전 나갔잖아요. 그래서 브이로그를 못 찍었는데, 자, 오늘은 뭐가 있나? 자, 삼겹살이랑 음료만 겁나 많아요. 진짜. 조촐하지만 없는 게 없는 우리의 캠핑장입니다. 이건 이번에 새로 산 우리의 장비예요. 승용이 짱! 그리고 또 승용이가 옷걸이를 샀어요. 옷걸이. 여기다 옷을 걸어놓을 수 있는 거. 근데 운이 지질나게 안 좋아서 저기 6명. 여러분, view가 어떤 view냐? 바위 view. 진심 단양까지 왔는데 <laughs> 이런 view입니다. 참. 일단 비비면 할 거예요.
여기 단점은 정말 좁다는 거예요. 생긴 건 이렇지만 맛은 완전 최고.
처음으로 해본 도전인데요, 여러분. 기름이 안 떨어져서 그런지.
밥 먹으면서 이렇게 뭘 보고 있을 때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뭔가 우와.
이거 맛있다.
그러니까 괜찮은데?
이거 맛있는데?
아, 그냥 씨 그냥 부을까 그냥 여기다가.
구우면 더 잘 돼. 오호. 잘하고 있어. 캠핑장 와서 공부하는 승용이.
응.
이쪽으로 볼까?
응, 잘 가. 화이팅!
거랑 좀 다르게 좀 되더라고요. 약간 조금 더 들어갈
밥을 먹고 좀 쉬고 나오니까 사람들이 다 갔어요. 원래 이렇게 꽉 차 있었는데 여기가 포토스팟. 근데 사실 진짜 사진빨이에요, 여러분.
별거 없어.
바람 때문에 모자가 날아갔어요. 대박. 미쳤다. 모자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아무도 없는 캠핑장은 처음이네요. 피곤해서 누워있는데 바람이 엄청 불어요. 이래서 사람들이 다 갔나 봐요. 드디어 승용이가 와서 밥 먹을 준비를 합니다.
우리의 마지막 밤.
각자 맡은 일을 하는데요. 역시 캠핑장 오면은 진짜 부지런해지는 것 같아요. 백년 밥상에서 구매했는데요. 완전 맛있어요.
5시 40분인데 이렇게 어둡습니다. 벌써 어두워졌어.
낭만은 무슨, 완전 무서웠어요.
지금 우비를 입고 우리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뭔 짓이야.
봤어?
겁나 빨라.
아씨, 흘렸어.
으이그 으이그.
아, 너무 잘 깨져 여기.
그니까 맛있겠다. 갱이 해장국.